준비를 하다 보니까 업무도 제가 많은 건 아니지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중남공총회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회장님이 이제 선언하십시오. 음.
지금부터 묵제공파 중남공 종회 이천십칠 년도 정기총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작년 총회가 구월 십일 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제자본자 형님이 병원에 요양 중이라 입원 중이라서 오늘 참석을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재영 감사가 열한 시 반에 도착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단양종손으로 창록이가 꼭 참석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어제부터 전화가 연결이 안 되는데 아마 무슨 일이 생기는 게 아닌가 싶어서 걱정이 됩니다.
저한테 문자 왔습니다. 못 온다고, 미안하다고. 네.
어, 그래서 중남공 총회에 여러 가지 보고사항이 많이 있습니다만 이따 정식으로 제대로 보고를 드리고, 오늘 우리 대영 수석 부회장이 바쁘시다고 그래서 빨리 끝을 내기 위해서 어, 어, 개회사 내용도 생략을 하겠습니다. 어, 다음 안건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급히 하다 보니까 모든 절차는 생략하고 했습니다. 지금 이제, 이제 공문을 보낸 것처럼 제일 먼저 할 일이 중남공총회 활성화 방안을 이제 논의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중남공총회를 활성화할 수 있는가, 의견 있으시면 회장님한테 말씀하시면 좋겠습니다.
중남공 종회가 사실상 활성화, 발이 활성화지 그 실질적으로 활성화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종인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만 우리 중남공 종회가 발전될 수 있겠는가 하는 안들이 있으면 이따가 기타 토의 시간에 말씀을 좀 해주시고, 실질적으로 어, 제가 이 종회를 맡은 지가 어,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 예, 그동안에 시제 한번 모셨고, 그 다음에 그, 어, 대겸 조상님의 그 산소를 이번에 에, 가서 치석 발견을 했고, 그러니라고 지금 한동안 거기에 매달려서 어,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만 별다른 그게 없고, 어, 어떻게 하면 우리 중랑공 종회가 발전하느냐 하는 것은 종인들이 많이 참여를 해야 발전되는 것이지, 종인들이 참여 의식이 이렇게 없어서는 잘 안 됩니다. 그래도 뭔가는 제가 회장으로 있는 동안에 일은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따가 기토, 토의 이 시간에 제가 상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어, 우리 활성화 방안에 좋은 안건들이 있으면 한번 이야기 좀 해주세요. 수석 부회장님, 뭐 하실 말씀 없습니까? 우리 중랑공총회 발전 방향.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예,
그럼 그렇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돌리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십일월 십일일 날 토요일 날 이제 우리 중랑공 할아버지 시향을 이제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지난 번까지는 이제 대영 형님이 준비위원장으로서 그 당시는 이제 윤탁 형님이 회장하다가 안 돼갖고 넘기지 않았기 때문에 대영 형님이 준비위원장하고 저는 이제 몇, 몇 년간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 대종회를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됐기 때문에 이제 회장님이 이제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향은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 그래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냐. 지난번까지는 십실밥으로 돈을 내고 했는데 그 시향 준비를 어떻게 할 건가 좀 상의 좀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향은 뭐 계획대로 토요일 십일일 날 시향을 모실 텐데, 에, 우선 그 전에 격리 상황부터 보고를 한번 하세요.
뭐 경리 사항은 이제 우리 카페 쪽에 이제 옛날부터 했던 건 다 올라가 있습니다. 올라가 있는데 어, 금년도는 아직까지 안 됐지만 지금 현재 통장에 있는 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통장이 처음에는 어, 중랑이 종해갖고 그냥 회장님 이름으로 이제 했었는데 이거를 어, 법적으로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직인으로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직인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중랑공 종회 정식 통장입니다. 일로 다 이전해갖고 다 옮겨갖고 여기 있는 돈을 하나도 없이 다 옮겼습니다. 옮겼는데 어, 물론 저 어, 대영 형님이 지금 그쪽 쪽에 주인으로 돼 있었는데 그 저 이종국 그분이 대영 형님하고 이렇게 게, 게, 계약을 해서 연간 오십만 원을 주기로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어쨌든 저희들이 그걸 어떻게 된지 몰라서 저희들 통장에 넣으라 그래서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들어와고 오십만 원 들어왔고, 그 전에 또 남아있는 돈이 이제 사십이만 이천 원 남아있었고, 그거 일부 쓰다 보니까 이제 썼는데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던 게 팔십만 얼마 있었는데 여기 있는 돈을 옮겨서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거는 백십삼만 팔천육백구십일 원이고요. 금년도 시향에 오십만 원 그건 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상태로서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게 이제 십실반에 돈이 들어오면 얼마를 받았다 얼마 받았다 다 통계를 해서 나중에 또 보고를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카페에다가 계속 올립니다. 올리니까 참조해 주시고, 현재 남은 돈은 백십사만 삼천팔백육백구십일 원이고, 어, 시향 오십만 원 아직 안 들어왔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그, 그거는, 음, 예, 그거는 그 속에는 오서팔 우리 <laughs> 대원이, 예, 금년 시향 비용에 보태쓰라고 돈 십만 원 송금한 게 있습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일단.
음? 에, 그 다음에 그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시향을 모시기 위해서 이번 추석 다음날 우리가 그 대겸, 음, 조사님의 그 산소에 때를, 음, 작업을 했습니다. 때 작업을 다 마치고, 어, 그 다음에 그